일단 늑대도 하나 사주고요. 사줘버려, 그냥. 돈 다 써버려, 그냥. 자, 안녕하세요. 전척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중대한 결정을 내렸는데요. 자, 모든 아이템 현질 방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부활카드 샀고요. 부활카드가 뭔지는 몰라. 근데 뭐 원래 광고 보는 대신에 이제 부활을 했었는데 그냥 무료로 부활시키는 건가? 그런 것 같아요. 자, 행운의 고양이 0.99달러. 자, 가봅시다. 현질 들어간다. 결제 완료. 0.99달러 썼어요. 1000원. 피시칩 기부하기. 뭔지는 몰라요. 아, 뭐야, 그냥 기부인가봐. 아, 이거 기부인가? 아씨. 괜찮아. 기부해줘. 기부해줘, 해줘. 자, 성기사. 그 다음에 또 현질할 수 있는 거? 없어. 잠깐만 기다려봐. 자, 현질할 거 많거든요. 자, 지금 성기사 있어. 성기사 현질 들어갑니다. 아, 됐어. 성기사도 샀어. 아, 성기사는 체력 1이고 쉴드가 8이야. 미쳤다. 야, 그리고 공격 마나가 120밖에 안 들어. 아, 120밖에 없어. 미쳤어. 그래, 일단 샀어. 샀고, 일단 늑대도 하나 사주고요. 사줘버려. 그냥 돈 다 써버려, 그냥. 야, 이거 2,000원 샀고, 자, 드루이드. 당신을 위해 싸울 늑대 두 마리를 소환합니다. 체력 6이고 쉴드 3. 바로 사주고요. 좀 뭔가 심장이 아프긴 하지만 샀어. 자, 엔지니어도 포탑을 소환하여 화력 지원을 합니다. 자, 사버려. 사버려, 사버려. 다 질러버려, 그냥. 다 질러버려, 다 질러버려. 큰맘 써가지고 돈 다 질러버리겠어. 자, 흡혈귀 0.99달러. 박쥐떼를 풀어 적을 공격하고 흡혈합니다. 흡혈한데 체력 3밖에 없는데? 이것도 사버립시다. 자, 이제 또 할 거 있나요? 할 거 없죠? 아, 잠깐만. 사제는 돈 모아서 사면 될 것 같고. 자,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전 캐릭터 다 샀습니다. 자, 이제 하나하나 업그레이드를 해가면서 방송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소울나이트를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큰맘 먹고 다 샀어요. 자, 이제 캐릭터 하나하나 다 해가면서 공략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방송 녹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수고했어요.